여보세요?
어, 뭐, 엄마, 그 오실 때, 뭐 약간 등유 난로나, 뭐 좀 텐트 안에서 좀 따뜻하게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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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 있어. 갖다 줄게.
등유 난로가 있다고요?
어,
어, 그래요. 그거 아무튼, 예.
야, 이따가 이거 저기 태풍 지나가면 갈게.
예?
야, 너 다른 집 아들들은 이, 이렇게 태풍 부는데 어디로 오시냐고 저기 오시지 말라고 한다. 근데 너는 지금 오래냐? 네가?
야, 뭔가 오늘 뭐 하루 쉬고 싶다면 쉬고 싶다고 하세요. 그 자꾸 이상한 핑계 대지 마시고, 그럼 밖에 나가서 지금 어, 다니는 차들은 뭐 그거 다 어떻게 해요? 예? 차도 뭐 어디 뭐 무슨 뭐 다마스 뭐, 뭐 요 약간 뭐 레이 그런 것도 아니고.
야, 야, 시끄러워. 이게 너 뭐 사람 새끼 아닌 건 알지만 그게 너무하는 거 아니냐? 이 태풍 부는데 지금 특별한 일도 아닌데 어, 그 등유난로 갖고 오라고 그러는 놈이?
아무튼 아, 아, 아무튼 이따가 그 예? 예, 난로 좀 갖다 주세요.
알았어.
이건 아니지, 얘들아. 이건 아니지. 아, 이건 안 되겠다. 여러분들 아무리 태풍 분다고 해서 출근 안 합니까? 예? 듣다 보니까 조금 뭔가 어? 고개가 이제 좀 살짝 가로 세로로 이렇게 좀 저어지네요.